6월의 첫날인 1일 월요일, 아침엔 짙은 안개가 있었지만 낮에는 여름 더위가 느껴졌어요. 이제 본격적인 여름에 접어드는 6월이라 볕이 강해졌어요. 낮 기온이 껑충 오르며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고 있어 시간대에 알맞은 옷차림을 해야겠어요. 성격이 급한 나로서는 간혹 앞서가려고 하다가 실수를 하게 되어요. 일어나지도 않거나 하지 않아도 되는 걱정으로 아까운 시간을 허비하기도 해요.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성격을 낙천적으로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누군가 나의 목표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낙천적인 성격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달성하기 어려운 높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필요해요. 이러한 다짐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되어요. 일에 대한 동기부여도 더 잘되게 되고 자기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한 접근 방식이 헌신적으로 변하게 되어요. 어려운 일을 마주쳐서 실수하거나 실패했을 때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력도 강해지게 되어요. 당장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들을 세우게 되어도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더 큰 노력을 기울이게 되어요. 힘든 고비를 만나게 되어도 그 목표들에 더 집중하며 각종 장애물도 극복하게 되어요. 낙천적인 성격을 갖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른 성격과 함께 행동하게 되어요. 낮과 밤이 반대이듯이 빛과 어둠도 정반대 현상이에요. 이런 반대도 서로 하나로 묶여 함께 굴러가고 있어요. 낮이 지나야 밤이 오고 빛이 있으므로 어둠도 존재해요. 우리 삶에도 빛과 어둠이 공존하듯이 일하다가 보면 긍정적인 마음과 함께 부정적인 마음도 자연스럽게 혼합하여 가지게 되어요. 빛과 어둠을 대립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둘은 다르면서도 닮아 있어요. 이처럼 우리도 상대방의 존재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어요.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자연의 질서에 따라 살아가고 있어요. 자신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치열한 싸움의 결말은 한쪽의 승리가 아니어요. 어둠을 지나 가장 찬란한 빛으로 다시 태어나듯이 우리 안에 빛뿐만 아니라 어둠 역시도 존재하고 있음을 받아들이고 이 둘을 통합해 나가는 것이 자아실현을 위해 필요해요. 빛이 없을 때는 어둠이 있어요. 조그마한 불빛 하나가, 정말 작은 불씨 하나가 어둠을 없애고 한 공간을 빛으로 가득 채우게 되어요. 낙천적으로 늘 빛이 있는 희망을 바라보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